8월 24일 토요일 한구절 말씀묵상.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예레미야 14장 10절입니다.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고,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의 현 주소를 정확하게 짚으셨습니다. 그들은 어그러진 길을 사랑했으며 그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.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도 잠시 잠깐 돌아서는 척할 뿐 죄악으로 향하던 발걸음의 방향은 바뀌지 않았습니다. 하나님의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 까닭이 여기에 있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사용해서라도 우리를 은혜의 길로 돌아오게 하십니다. 사랑하는 자녀에게 매를 들 수밖에 없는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? 바른 길로 돌아오라 외치는 아버지의 간절함이 바로 사랑입니다. 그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에 청종할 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